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방송 이디스입니다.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이 뭐 알고 계신 분들은 많이 아실 테고, 어, 모르고 계셨던 분들에게는 다시 한번 우리들의 추억의 방송이 생겼구나 이렇게 아실 수 있는, 어, 좋은 기회가 생긴 것 같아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예. 자, 오인용 혁군과 우리 그 김창호 씨죠. 이제 데빌 씨의 또 방송이 하고 있습니다. 예. 처음에는 이제 혁군님에 대해서 좀 얘기할 것 같은데, 오인용이 왜 이디스에게 특별하냐. 이 이디스라는 닉네임의 모티브, 뭐 그 전에도 제가 이제 이디스라는 닉네임 전에 뭐 보스로다가 또 활동을 하기도 했지만은, 이 이디스라는 현재 닉네임을 가질 수 있게 도와준 것이 바로 오인용입니다. 예. 이제 오인용의 이제 애니메이션 중에, 예, 중년 탐정을 모티브로 해서 만들어진 청년 탐정이 바로 이제 그 청년 탐정 이디스가 현재 제가 쓰고 있는 그 이름인데요. 그래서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하고, 예, 또 존경하는 마음도 있습니다. <laughs> 예, 뭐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뭐 아무튼 간에 감사한 마음은 가지고 있어요. 예. 자, 일단 혁구님에 대해서 잠깐 얘기하고 또 김창훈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김창훈님 같은 경우는, 아, 김창훈님이라니, 혁구님 같은 경우는 지금 구독자는 이백 몇 명 정도인데 이제 조회수도 뭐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닌데, 영상 자체 일단은 여섯 개만 올렸고요. 트위치 방송을 하고 계시고, 방송을 시작한 지 뭐 얼마 안 된 건지 뭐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유튜브 영상을 올린 거는 뭐 여섯 개니깐요. 뭐 구독자가 엄청나게 많은 것도 또 웃길 수가 있겠죠. 네, 점점 늘으셔가지고 이제 뭐 백만 구독자도 되시기를 바라보고요. 예, 먼 시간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금방 갑니다. 예, 저보다는 백만 구독자가 훨씬 더 빨리 되시겠죠. <laughs> 저는 이제 계속 멈춰 있어요. 예, 계속 멈춰 있고 혁구님은 계속 늘고 있기 때문에, 어, 먼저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. 왜 그거를 내가 말씀드리냐면은, 우리 그 혁구님도 있는데 이제 김창훈님을 잠깐 제가, 예, 김창훈님이라고 해도 되나? 일단 데빌님으로, 예, 데빌님을 봐보시면은, <clears throat> 자, 십만 명이 넘었습니다. 예, 오 년 걸리셨다라고 하는데, 어, 생각보다는 오래 걸리시긴 했는데, 사실, 어, 계속 이제 영상을 업로드 하다가 이제 된 게 아니라, 업로드를 멈췄다가 또 하시게, 하시다가 이제 또 다시 한 거기 때문에, 어, 처음부터 이제 유튜브 활동을 하셨던 분들에 비해서는 좀 힘들 수도 있고, 아무래도 이제 개인 방송처럼 계속 이제 맨날 거의 방송하시는 분들에 비해서는 이제 또 영상 하나 만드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서 이게 또 쉽지가 않죠. 구독자를 모은다는 게. 예. 그래도, 어, 지금 현재로선 과거에는 이제 뭐 혁구님도 그렇고 우리 그 데빌님도 그렇고 굉장히 조금 힘들었다고 합니다. 삶이. 예.
어, 뭐 저보다야 뭐 돈을 더 많이 버셨겠지만 <laughs> 아무튼 간에, 어, 저보다 번다, 더 많이 번다고 해서 뭐 엄청 뭐 부자거나 뭐 그런 건 아니니까 다른 유명 비제이들에 비해서는 뭐 적게 버셨다 뭐 그런 얘기로 보이고요. 어, 아무래도 이제 개인 플랫폼에서 수익을 얻으셨던 분이시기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, 플랫폼의 영향이나 도움을 받거나 이렇게 유튜브처럼 광고 수익을 꾸준히 받는 거에 비해서는 좀 어려운 삶을 사셨던 것으로 보이고요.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와주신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? 우리에게 감동을 주고, 예, 즐거움을 선사했던 오인용. 물론 이제 조금 욕설이 있긴 하지만은 저도 이제 닉네임이 이디스로서, 어, 그것을 어느 정도는 공감을 하고요. 예. 우리가 욕을 안 하면 좋지만 욕 안 하고 살 수는 없으니까. <laughs> 그런 말씀드리고요. 예. 최근에 이제 뭐 과거에 올렸던 영상을 봤는데 <laughs> 좀 굉장히 공감되는 영상들도 좀 있더라고요. 우리 김창훈님도 그렇고 혁훈님도 그렇고 이제 <coughs> 데빌이라고 해야겠군요. 데빌님도 그렇고 어, 혁군님도 그렇고 이제 구독 신청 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사실 뭐 데빌님은 저보다 구독자가 많기 때문에 이 얘기하는 의미가 좀 없을 수 있는데, 그만큼 제가 좋아한다는, 예, 오인용 이 멤버들을 제가 좋아할 수밖에 없죠. 제가 그것 때문에 어떻게 본다면 청년탐정이 탄생할 수 있었던 거기 때문에, 예, 저의 애니메이션이 이분들에 비해서 조금 많이 떨어지지만은 아무튼 간에 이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디스 애니메이션도 나올 수 있었던 거기 때문에, 어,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, 어, 언제가 뭐 기회가 된다면 한번, 예, 뭐 만나보는 걸 떠나서 인터뷰 한번 해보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. 저희가, 어, 오늘이라도 시간을 내서 좀 댓글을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답글이 올지 모르겠지만은, 네, 아무튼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, 이게 참 <clears throat> 개인, 과거에 이제 방송하신 지 한 십 년이 넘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이게 굉장히 힘들었습니다. 지금처럼 수익 구조가 굉장히 좋던 시절도 아니고, 나중에 수익 구조가 생기고 나서는 그 뭐 바짝 대들어서 하기에도 좀 힘들고, 예. 그래서 유튜브란 플랫폼이 좋은데 유튜브란 플랫폼에서 또 본인의 영향력을 다시 펼친다는 게 그때 당시 화제가 됐을 때 바로 하는 거하고 좀 시간이 흐르고 나서 하는 거하고 좀 많이 틀리기 때문에 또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보이고, 조회수는 굉장히 많이 나온 게 많습니다. 십만 조회수지만은 거의 조회수만 놓고 봤을 땐 제가 봤을 때 한, 어, 팔십만 조회수, 팔십만 구독자에 가까운 그런 조회수가 나오는 게 아닌가, 뭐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고요. 예. 자, 오인용 혁군 데빌님. 네, 제가 이제 중간중간에 계속 검색은 해봤는데 유튜브 언제 하시지? 유튜브 하시면 유튜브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검색할 때마다 안 떴다가 제가 잠시 잊고서, 예, 우리 그 데빌님하고 혁군님을 잊고서 살다가 시간이 몇 년 지나서 검색해보니까 있더라고요. <laughs> 예, 왜 이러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간에 어, 찾아낸 게 어딥니까? 그래도 평생 뭐 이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안 했을 수도 있는데 어, 찾아서 좀 다행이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예, 혁군님은 이제 과거에 뭐 혁군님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개인 유씨씨 영상 같은 게 올려진 게 있긴 있었는데 뭐 아무튼 간에 말입니다. 예. 두 분 다 화이팅 하시란 말씀 드리면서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 예, 뭐 꼽사리로다가 이디스도 사랑해주면 좋고 <laughs> 다음 시간에.